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면 아, 다 좋은 말이구나. 세상에 도덕책에 나올 만한 그런 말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하여서 교회 안에 성도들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목회자가 디모데에게 쓰는 편지니까 디모데가 먼저 바라볼 것이고, 그리고 성도들이 서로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는 그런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디서 나타날까? 믿음은 여러분이 사람을 대하는 데서 나타납니다. 아우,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잘 믿는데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하나님은 때로는 어떤 분들의 믿음을 가만히 보면, 아, 저분은 하나님이 자기만 사랑하는 것처럼 생각하는구나. 그럼 그러면 하나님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면, 사랑에 소외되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혹은 내가 좀 잘하면 하나님이 나를 잘 봐주고 내가 좀 못하면 하나님이 나를 혼낼 것 같아. 여러분, 그런 두려움으로, 그런 숙제하는 믿음으로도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할 만한 능력을 지니신 분입니다. 왜? 그분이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녀들은 내 마음이 많이 가는데 옆집 아이들까지 다 사랑할 수 없잖아요. 그거는 부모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의 한계입니다. 물론 그 사랑을 넘어서면 귀하고 아름답죠. 그런데 웬만해서는 우리 아이한테 똑같은 거 먹이면서 다른 아이도 잘해 먹인다? 쉽지 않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갔던 그 보육원, 그때는 고아원이라고 불렀던 그 원장님, 박장로님 말씀드렸잖아요. 친아들이, 친딸이 하나, 친아들이 둘이 있는데 그 아들들이 어렸을 때는 자기들이 친아들인 줄 몰랐대요. 그냥 우리도 그냥 사는 줄 알았대요. 얘기를 안 했으니까. 그냥 똑같이 밥 먹고 똑같이 떨어진 옷 입고 겨울에 찬물에 세수하고 찬물에 머리 감고 그러고 학교 가고 공책도 다 낡아진 거 같이 쓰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그곳에서 자라났던 다른 보육원 아이들이 이 장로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거죠. 차별이 없었으니까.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증거가 되는가? 사람을 향한. 그래서 우리 개인적으로 내가 어떤 은사가 있고 내가 뭘 할 수 있고 뭘 할 수 있고 그건 하나님이 주셨으니 감사하면 되는 것이고, 참된 신앙의 모습은 무엇으로 나타날까? 사람을 대하는 모습으로. 여러분, 그래서 교인들이 세상에서보다 사람을 대하지, 잘 대하지 못하면, 귀하게 대하지 못하면 저 사람 믿음이 있나 하고 의심해 보시면 됩니다. 사업을 하는데 돈은 많이 벌었는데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엉망이에요. 직원들 월급도 제대로 안 주고 자기는 항상 좋은 거 차지하면서, 그러면 의심해 봐야 됩니다. 저 사람 정말 예수 믿나? 오늘 본문을 보시면 세상의 도덕책과 비슷해 보이지만 기독교 신앙을 나타내주는 귀한 기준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사람에 대한 태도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삼 절부터는 과부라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먼저 일 절, 이 절 보시면 늙은이를 꾸짖되 꾸짖지 말되 말고 권하되, 꾸짖다는 말과 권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교회 안에는 연세 드신 분들이 계시죠.
그분들을 대할 때 너는 꾸짖지 말고, 이 헬라 말을 잠깐 살펴보면 꾸짖다라는 말이 에피플렉세스인데 사실 이건 주먹으로 치다는 말입니다. 말이 심하면, 말이 딱딱하면 주먹으로 치는 것처럼 누군가를 아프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말로 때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지 말고 권하라는 것입니다. 권한다라는 말은 파라칼레오라는 말인데 곁에 다가가서 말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뭘 잘못했습니다. 너 여기 앉아봐라. 내 말 좀 들어봐라. 당신 이거 잘못했고 이거 잘못했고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곁에 다가가서 뭐 할 수 있으면 어깨를 감싸면서 지난번에 말이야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 내가 볼 때는 너무 좀 가슴 아픈 일인 것 같아. 안 그랬으면 좋겠어. 파라칼레오, 권하다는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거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의분이 있습니다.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는 의분이 있기 때문에 너 앉아봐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데 너 이거 잘못된 거다 라고 하고 싶습니다. 사람이니까. 그런데 꾸짖지 말고 에피플렉세스, 주먹으로 치듯이 말하지 말고 파라칼레오 하라고 먼저 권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라고. 연세 드신 분들은 마음에 상처가 생기기 쉽잖아요. 아니 내가 인생을 이만큼 살았는데, 아니 내가 나이가 많다고 일어나? 그래서 바울이 먼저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이 절까지 봅니다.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먼저 젊은이를 기준으로 봅시다. 형제, 동성의 사람, 목사로서 볼 때는 뭐 우리 남자 집사님이나 남자 청년들이나 이런 분들이겠죠. 형제에게 하듯 하라. 무언가 목회자로서 가르쳐야 하지만 형제에게 하듯이 사랑으로 하라는 것이고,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을 하라, 정결하게 하라는 거죠. 에베소가 성적으로 타락한 곳이었으니까 온갖 우상들이 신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창녀가 천 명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직업이 창녀인데 또 동시에 공무원인 사람들이 천 명이나 있는 그 도시에서 교회에서도 항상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입니다. 자, 이 이 절의 전반부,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라는 것도 일 절에 권하다는 말에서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주로 볼 것은 그 다음 내용들인데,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약자들의 대표적인 존재로 과부들을 두셨습니다. 삼 절부터 우리가 십육 절까지 쭉 보았지 않습니까? 자, 삼 절만 먼저 보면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아니, 과부면 과부지 참 과부면 뭘까? 참 과부란 설명하지요. 어떤 사람인가 하면 참 과부로서 오 절에 보십시오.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이게 말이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아무나 과부가 아니다. 남편이 없다고 아무나 과부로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참 과부라 해야 된다. 참 과부는 외롭지요. 그래서 그 외로움을 다른 걸로 달래려고 하지 말고, 뭐 예를 들면 외로우니까 남자를 만날 수도 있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제가 지금 성경의 해석을 하는 겁니다. 혼자 되신 분은 좋은 남자가 있으면 만나셔도 됩니다. 근데 이건 지금 성경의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당시 에베소의 상황은 요즘처럼 내가 남편과 사별했기 때문에 새로운 남자를 만나야지라는 상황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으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아이고, 내가 남편도 없는데 술이나 한잔 해야지. 내가 남편도 없는데 오늘 비도 오는데 장사도 안 되는데 하루 종일 고스톱이나 쳐야지 라는 태도로 살아서는 과부로 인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희 집안의 얘기지만 저희 증조 할아버지가 목사님이셨는데 제가 어릴 때도 아니고 저희 아버지가 어릴 때 보신 겁니다. 저희 아버지가 할아버지 댁에 갔는데 어느 날 저희 아버지에게는 이제 이모 할머니들이죠. 저희 아버지의 할머니의 동생 가운데 한 분이, 이모 할머니 한 분이 가까운 곳에서 시장에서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남편이 배를 타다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이 바닷가 주변에는 그런 일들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생선 가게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죠. 이제 남편 아는 사람들이 생선을 대주고 그렇게 그런 분들이 많았죠. 근데 그 교회 여자 집사님들이었는데 말하자면 그분들이 비가 오고 장사가 안 되는 날은 고스톱을 치는데 이게 심해지는 거죠. 여러분 노름을 그냥 안 하거든요. 술 마시고 해야 노름이 잘 됩니다. 노름을 안 해봐서 잘 모르시죠. 술에 얼큰하게 취해서 이 그분들 표현으로는 화투장을 봐야 이 꽃무늬가 보인답니다. 저는 그런 경험은 없지만은 저희 동네에 노름 잘 하시는 분이 그런 말을, 야, 맨정신으로 어떻게 노름을 하냐. 술을 마시고 얼큰해야 화투장에 있는 그것들이 꽃으로 보인다고. 문제는 온 시장 사람들이 보는 거 아닙니까? 노름하다가 또 싸우거든요. 네가 맞다 내가 맞다 하면서 싸우지요. 그래서 교회에서 징계를 내렸습니다. 당회를 해서 안 되겠다. 우리 저 집사님들은 일 년 동안 수찬 정지, 성찬식 참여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아마 천구백육십 년대쯤 얘기일 텐데 그 시대만 해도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교회 앞에 공고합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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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사는 올해 한 해 동안 성찬식 참여하지 못한다. 여러분 이게 당시로서는 큰 일이었거든요. 아마 요즘 사람들 같으면 교회가 여기뿐인가 내가 딴 데 가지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그 시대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 시장에 사는 장사하던 집사님들이 우리가 과부가 돼서 이렇게 외롭고 힘든데 우리를 위로해 주지는 못할 망정 하면서 화장실에 가서 똥물을 퍼와서 목사님 집 앞에 뿌린 거죠. 말하자면 자기들에게는 언니 집 앞이죠. 언니, 그 이모, 저희 증조 할머니의 동생에게는. 저희 아버지가 가끔 그 얘기를 합니다. 야, 그런 일도 있었다. 저가 이제 목사 된다고 했을 때 그런 얘기 했거든요. 너 목회할 때 그런 일도 있을지도 모르는데 너 목회하겠냐. 하나님께서 참 과부를 그래서 성경에 미리 말씀해 두었습니다. 원칙들이 있습니다. 사 절에 보십시오. 만일 어떤 과부에게 손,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며. 여러분, 효도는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에 대해 잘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뭐 애들이 잘하면 잘하는 거고 효도 안 하면 할 수 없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해주고, 그렇게 말하지 않고 성경은 십계명에서부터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격하라가 아니라 부모를 공경하라고 분명히 가르쳤습니다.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쉽겠습니까? 가르치는 것이 엄격하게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그 효도의 과정 중에 하나가 내 할머니나 내 어머니가 과부가 되었을 때 자녀가 돌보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원칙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녀라면 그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리고 참 과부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일들 하지 말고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칠 절 말씀이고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팔 절에 누구든지, 팔 절 보십시오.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교회 밖에 나가서는 온 세상 사람들에게 잘하면서 정작 자기 가족에게, 세상에서는 온 세상 사람들에게 다 잘하는데 정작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는 자를 뭐라고 한다고요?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여러분, 남을 돕는 게 쉬울까요? 가족을 돕는 게 쉬울까요? 가족을 돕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가족은 내가 평생 도와도요, 고맙다는 말을 안 할 수가 있어요. 그게 가족이거든요. 네가 내 딸인데, 네가 내 아들인데, 네가 나를 돌봐야지. 네가 내 형제인데 네가 나를 돌봐야지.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할 일입니다. 어렵지만 또 돕는 입장에서는 해야 할 일들입니다. 손자가 있으면, 자녀가 있으면 먼저 그들이 돌보고, 이 특별히 두 번째 과부, 젊은 과부에 대해서 말하는데, 젊은 과부는 자녀가 없는 젊은 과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요즘 같으면 재혼하기도 쉽겠지요. 그래서 과부의 기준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자, 구절을 보십시오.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표현을 참 어렵게 했습니다.
과부가 되고 나서 한참 동안 세월을 견뎌낸 사람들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참 과부로. 십 절 같이 봅니다. 선한 행실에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남편이 없는데 내 자녀들이라도 잘 길러야지, 이런 마음은 웬만하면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내 자녀 길러내기도 쉽지 않잖아요. 혼자 되었는데, 돈 벌어주는 남편이 없는데. 근데 어떻게 한다고요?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왜 이런 기준을 제시할까요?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에 디모데야, 누구누구 권사 알지? 그분은 진짜 권사다. 그분은 참된 과부다. 그런 분들을 네가 잘 살펴봐야 된다. 십일 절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오랫동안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사람을 세우는 기준 중에 하나가 오랫동안 지켜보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사람을 세우게 되면 그 기준들을 잘 살펴보고 세우게 될 것입니다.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그런 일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에베소라는 도시의 젊은 과부들 가운데. 그래서 좀 더 기준을 갖고 지켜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사례가 나오죠. 십삼 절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제가 오늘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시장에 갔을 때 저희 집에서 차 타면 한 십오 분 거리에 그 시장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고스톱 치고 했다는 시장이. 그 시장에서 교회가 가까웠어요. 보통 옛날에는 시장이 동네 중심에 있었고 그 시장 중심에서 멀지 않은 곳에 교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동네에서 제일 중심되는 교회들이죠. 역사가 오래된 교회인데, 야, 이 시장에서 예수 믿는다는 집사님들이 비가 올 때마다 술 마시고 노름하고 싸우고, 그러면 이 시장에서 불과 한 제가 보기에 백 미터쯤 되는 것 같아요. 당시 교회 위치가. 교회가 전도가 됐을까? 그러니까 그 목사님인 저희 증조 할아버지는 그런 결정을 내려야 됐겠죠. 내 처제지만, 내 처제지만 이 성찬, 수찬 금지한다. 야, 목회가 참 쉽지 않았겠구나. 문득 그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이제 여기서 아침이니까 정리를 하는데요. 우리 믿음 안에서 돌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가족이 돌보지 못하면 그 다음은 누가 돌봐야 됩니까? 십육 절 보십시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가족은 아니에요. 내 숙모나 내 사촌이나 육촌이나 팔촌쯤 되는 사람이 있으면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자기 십자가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뭐 여러분은 우리 교회는 친척이 많잖아요. 어떤 교회들은 막 삼촌도 있고 이모도 있고 몇십 명이 모여있는 교회도 있는데, 우리는 믿음 안에서 형제 자매를 돌보는 것이 우리의 적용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반대로 내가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할 수 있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형제 자매들에게 폐를 끼치지 말고 살아야 되겠다. 구약의 레위기를 중심으로 말하는 유대인들의 사랑에 대한 특별한 해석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자기가 건강한 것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럼 가족 중에 누가 아프면 늘 우리가 마음을 써야 되잖아요. 부모님이 편찮으시면, 자녀가 아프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는 과부를 돌보라고 하는 이 말씀을 따라서 어려운 자들을 돌보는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자신은 방금 처음 한 이야기를 반대로 하면 이렇죠. 네가 아플 때 내가 돌봤으니까 내가 아프니까 네가 잘 돌봐야 돼. 그걸 의무로 매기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은 자기가 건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건강을 지켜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두 가지 의미를 오늘 허락하십니다. 하나님, 할 수 있으면 내가 돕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할 수 있으면 나 스스로를 지켜가는 믿음과 우리 삶의 상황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나는 안 아프니까 너 나를 도울 수 없어가 아니라 나를 지켜감으로 네가 도울 사람을 나 말고 누군가 한 사람을 또 돕기를 원한다는 이 성숙함이 오늘 이 말씀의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 성숙함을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월을 시작하면서 디모데전서 오 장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믿음을 무엇으로 증거할 것인가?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우리가 어떤 사랑을 베풀 것인가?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특별히 우리의 가족을 위하여서, 우리의 친족을 위하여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 것인가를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향교회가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들을 기꺼이 돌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이 참으로 먼저 내 자신을 잘 돌아보고 내 자신을 살펴보고 힘을 내어서 다른 이들을 돌볼 수 있는 자들, 참 과부는 함부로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내하는 세월이 필요합니다. 선한 행실에 증거가 있는 자들, 나그네를 대접하는 자들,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선한 일을 행하는 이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들이 정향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